지금 한 중간 좀 넘게 왔는데 이제 슬슬 좀 더 큰 어, 중심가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건물들이 더 큼직큼직한 게 보이고요. 아 참, 그리고 여기에는 푸드트럭이 진짜 많아요. 저기 이따가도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보이시려나? 저기 푸드, 푸드트럭 보이시죠? 네, 저런 게 진짜 거리, 거리 거리마다 눈에 많이 띄어요. 그래서 참 저도 <laughs> 푸드트럭은 아니지만 어, 로드 카페라고 하죠. <laughs> 우리 편하게 부르기 편하게 호칭상 그냥 로드 카페라고 하죠. 네, 리어카를 <laughs> 끌고 다니면서 커피를 판 적이 있었는데 한국에 돌아가서도 어, 한 한 달 반에서 한 두 달간 일하기 전까지 어, 이렇게 또 예전에 추억도 있고 또 아는 손님들, 단골 손님들도 좀 어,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시간이 좀 난 김에 어, 그리고 또 제 유튜브 채널도 홍보할 겸 다시 제 본거지인 어, 구로 디지털 단지 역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네, 아직까지 저를 기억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지 어, 잘 모르겠는데요. 혹시나 나중에 이 채널을 보신다면은 <laughs> 어, 지금 미리 어, 이 채널 구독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어, 전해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네, 그러면은 또 이제 가는 여정 또 잘 무사히 가고 무사히 도착지 잘 내릴 수 있게 주위를 잘 살피면서 가겠습니다. 네, 그럼 또 이따가 뵐게요. 안녕. 이쪽으로 해. 안녕. 사랑합니다. <laughs> 여러분, 어, 지금 좀 피곤했는지 졸다가 어, 한 정거장 더 지금 놓쳐가, 지나쳐가지고 왔는데 여기가 종점이래요. 한 정거장 더 온 데가. 여기 사우스, 사우스 페리 화이트 홀이라는 곳인데 더 잘 된 것 같아요. 페리면은 물이 더 근처에 있을 텐데 어, 배경은 더 이쁘겠죠? 그리고 에스컬레이터도 있어가지고 상당히 좋습니다. 만족해요. 지금 비록 한 정거장 더 오긴 했지만 뭐 애당초 제 목적지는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었으니까요. 배터리 공원이든 어디든 배경 좋은 데서 어, 공연만 할 수 있으면 되는 데니까 어, 왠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물이 막 나가면 근처에 바로 있을 것 같고 바다가 바로 보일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어, 막 지금 기대가 됩니다.
어, 바다 냄새 나요. 바다 냄새. 아, 일단 한번 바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가 나는 곳을 따라서. 저 경찰관도 있는데 여기서 한번 공연해도 되냐고 한번 물어봐야겠다. 이따가. 아, 저 유튜브 하는 거 보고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That's good 이랬어요. That's good. 멋지대요. <laughs> 저기 물이 보이긴 해요. 저기 이렇게 뒤쪽에 보면은 지금 물 보이시죠? 보이긴 한데 어디로 걸어가면 될지를 잘 모르겠어요.
Maar wel.
물어봐야겠다. 예? 아, 어, 어디 가시네? 어, 물어봐야 되는데. 어씨. <laughs> 어, 쫄아가지고 못 물어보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급작스럽게 준비 안 한 상태에서 다가가는 거 저도 힘드네요. 말이 안 되니까. 말만 되면은 금방 바로 다가갈 텐데. 아, 여러분 빨리 발걸음을 서둘러서 어, 저 페리 선착장 쪽에서 한번 좋은 뒷배경을 삼아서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시도하겠습니다. 자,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 제가 빠른 걸음으로 갈게요. 어. 아, 맛있는 아이스크림 집도 보이고 사람들이 어디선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사람들 많이 나오는 쪽으로 빠른 걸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야? 차 엄청 커. 어, 차가 갑자기 움직여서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유튜브 옷 입고 그리고 오즈모 들고 막 촬영하고 있으니까 막 되게 왠지 <laughs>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유튜버인지 알, 그렇게 오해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laughs> 제 이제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초보 유튜버인데 제 이제 딱 오늘 한 오늘이 한 두 달째 좀 넘은 것 같아요. 어, 어, 잠시만요. 어,
You just had three bottles. I guess they left one.
어, 여기도 웃통 벗고 뛰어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선착장이구나. 아, 여기서 사람들이 나오는구나. 아, 페리를 타려면은 저쪽까지 들어가야 되나 봐요. 아, 어, 어, 저기 헬리콥터도 보여요. 헬리콥터. 와우, 헬리콥터 선착장들. 잠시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헬리콥터 날고 있습니다. 저기 헬리콥터 타고 여행하는 곳인가 봐요. 관광하는 곳. 와우, 멋있네요. 와, 진짜 사이즈가 엄청나네. 여기 배경으로 뭔가 찍어도 멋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조금 소음이 있긴 하겠네요. 시끄럽겠네요. 어디서 판을 벌여볼까요? 아, 헬리콥터들이 막 날아다니네요. 어, 저 처음에 도착했을 땐가? 맨하탄에 헬리콥터 추락했다고 택시, 아, 아 택시, 아, 그, 아, 나쁜 X, 아, 진짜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라디오 듣더니 저한테 택, 그, 뭐, 뭐지, 그 헬리콥터 떨어졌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지 했는데 여기, 여기 맨하탄 쪽에서 그랬나 봐요. 근데, 어, 네, 멋있습니다. 와, 헬리콥터가 보이는 곳인데 조금만 더 가볼게요. 와, 버스 엄청, 아, 차 엄청 길어요. <laughs> 뭐 리무진이 무슨 뱀장어 같이, 전기 뱀장어 같이 생겼네. 기네요. 와우. 한번 이 헬리콥터 있으니까 <laughs> 멋있는 배경 삼아서 여기서 한번 잠깐 해볼게요. 네, 지켜봐 주세요. 저는 여기서 잠깐 한번 공연하겠습니다. 네, 결정했습니다. 배경이 좋아서 이대로 지나칠 수가 없네요.